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추 모종 물 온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온도계를 가지고 온도를 재는데요. 온도가 내려가죠. 어, 하우스는 따뜻한데 물 온도가 낮습니다. 지금. 그래서 물 온도를 재니까 한 십일 도 정도밖에 안 나와요. 어, 고추 밭에 이제 고추 이게 모종에 물 줄 때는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사이 그 온도의 물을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온도를 맞춰야 돼요. 그냥 아무렇게나 주는 것보다는 물 온도를 맞춰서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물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물을 어, 끓여 가지고 다시 물 온도를 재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다시 이제 물을 끓여 가지고 붓고요. 온도를 재고 있습니다. 온도가 내려가죠. 어, 내려갑니다. 왜냐면 하우스에 여기 온도계를 놔뒀다가 재기 때문에. 어, 그랬더니 지금 물 온도가 십팔 도, 십구 도 그 언저리에 있습니다. 지금 십팔 점 팔 도죠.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온도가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십팔 점 팔 도, 칠 도 이제 이 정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고추 모종에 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원래는 저기 그냥 수도가에서 연결해서 바로 물 주는데 오늘 밖에 온도가 엄청 낮아요. 그래서 호스가 밖에 이제 하우스 안에 넣어놨는데도 호스가 얼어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이 기계로 줍니다. 그냥 중국산, 어, 쌉니다. 한 오만 원 정도 하는데요. 일 년에 한 번씩 사가지고 줍니다. 이렇게 온도 물을 맞춰서 주는데, 어, 왜 온도를 십오 도에서 제가 이십 도 그 사이에 온도를 사, 사용하냐면은 십오 도 이하가 되면은요, 어, 고추가 냉해를 입을 수도 있고요. 이 모종이 아직 어리잖아요. 그리고, 어, 영양분 흡수를 또 잘 못해요. 그래서 이제 십오 도 이상일 때, 어, 물을 줍니다. 그리고 또 왜 또 이십 도 정도까지만 맞추냐면은 또 이 물 온도가 이십이 도가 넘어가잖아요. 이십이 도가 넘어가면은 고추가 칼슘 흡수를 못합니다. 그래서 물 온도가 너무 높아도, 너무 높은 것도 아니죠. 이십이 도만 넘어가도 칼슘 흡수가 현저히 떨어져요. 그래서, 어, 특히 어린 모종일 때는 더 심하겠죠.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온도를 십오에서 이십 도 그 사이를 맞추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영양분 흡수, 그리고 냉해, 그리고 이제 특히 칼슘 결핍이 생기지 않도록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이제 모종에다가, 어, 물을 계속해서 줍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혹시 육묘하시는 분들은 이 물 온도도 상당히 중요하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어, 고추 키우시고요. 여기는 이제 이제 제가, 어, 키울 애들인데 제가 제일 먼저 제가 먼저 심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고추 모종을 저는 이제 하우스 안에서도 터널을 하고 해가지고 심습니다. 그렇게 이제 또 여기는 이제, 이제 갓 이제 파종을 한 건데 한 일주일 정도 됐습니다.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제 싹이 올라, 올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이제 마릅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보면서, 어, 물을 줘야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안개분사를 하니까 여기는 이제 위에 이불을 안 걷어내고 안쪽에 이제 비닐 치고 위에 이불이 덮여 있어 가지고 이렇게 안개분사 하니까 계속 위에, 어, 물방울이 맺혀서 떨어져요. 그래서 이걸 조절을 좀 해야 됩니다. 이 안개분사용으로 쓰면 안 되고, 어, 다르게 사용해서, 어, 좀 쳐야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이걸 각도를 좀 조절해서 칩니다. 어, 위에 너무 많이 물방울이 맺히니까 뚝뚝 떨어지네요. 계속. 여기는 아직 제가 그거, 어, 이불을 걷어내는 게 아니라 아직 모종이 덜 나왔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물을 주고요. 어, 온도만 계속해서 맞춰가지고 줍니다. 이제 제가 이제 매일 거의 매일매일 계속해서 이제 모종이 어떻게 자라는지 보여드리고, 어, 제가 파종한 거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이제 집으로, 어, 찾아가야 되니까 얘네들이 그때그때 이제 계속해서 제가 키우는 방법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아직은 뭐 얘네들 이제 한 제가 한 이십오 일 정도 지나야, 뭐 이십오 일 정도 지나야 그때 이제 일 차 가식을 해요. 어, 그러면은 오십구 포트로 가식이 됩니다. 지금 여기는 사백육 구입니다. 사백육 구 포트에 이렇게 이제, 어, 씨앗을 심어 가지고 일단 키워요. 한 이십오 일 정도 키웁니다. 이십오 일에서 길 때는 잘 안 나온 애들은 삼십 일 정도까지 키우고요. 보통 한 이십오 일 정도 키우면은, 어, 오십구 포트로 가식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물 온도 이렇게 맞춰 가지고 최대한 될 수 있으면은 물 온도를 맞춰서 주려고 합니다. 그래야 이제 고추한테도, 이 고추 모종한테도 좋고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이렇게 주고요. 그리고 바로 이제 이불 덮어줍니다. 여기는 이제 계속해서 온도를 삼십 도로 맞춰 가지고, 어, 관리를 합니다. 일단 파종해서 이제 씨앗이 완전히 나올 때까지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불 덮어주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싹들이 아주 작게 이제 나오려고 합니다.
보세요. 조금 나오기 시작하죠. 얘네들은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 더 있으면은 쑥 올라옵니다. 그때는 또 이제 바로 빼내야 되겠죠. 여기 오랫동안 놔두면 안 돼요. 싹이 이제 전체 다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요, 고추 모종이 웃자랍니다. 그래서 그 웃자라기 때문에 어, 그렇게 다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면 안 돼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왔다 싶으면은 그냥 끄집어냅니다. 끄집어내서 온도를 떨어뜨려요. 떨어뜨려 가지고, 어, 제가 하는 거니까 <laughs> 이게 뭐 정답은 없으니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항상 뭘 하든지 간에 정확한 정답은 없어요. 그 자기가 해보고 자기한테 맞게 계속해서 수정을 해 나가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온도 설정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시설이 또 다 다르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얘네들은 이제 조금 일주일 이상 된 애들이라서 보시면은 많이 짱짱합니다. 얘네들은 이제 맨 앞에 있는 애들이 다 순돌이와 대근이고요. 예, 저는 아래쪽에 환풍기를, 온풍기를 아래쪽에 설치해 놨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말라요. 마르기 때문에 계속해서 판을 뒤집어 줘야 됩니다. 앞뒤로. 예, 그 이제 자기 온풍기 설치된 위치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경을 해야 돼요. 보시면은, 어 이제 새싹도 순돌이와 대근이 제일 먼저, 어 짱짱하게 잘 올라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아직 덜 올라온 애들도 있어요. 어, 덜 올라온 애들은 또 기다리면 됩니다. 좀 기다렸다가, 어, 하고, 나중에 이제 조금 안 좋은 애들은 그때 돼서 다 가려내니까. 아, 그래서 일이 많아요. 이게 그냥, 어, 아무렇게나 키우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가 순돌이와 대근이, 어, 키우다 보면은, 예, 순돌이와 대근이 뿐만이 아니라 고추 모종도 다 키우다 보면은 관심을 참 많이 가져야 됩니다. 이 한 번만, 어, 하루만 삐끗 잘못 관리해도요, 모종이 다, 어, 죽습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돼요. 매일매일 여기는, 어, 하루라도 빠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관리하는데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육묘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신경을 엄청나게 많이 써야 됩니다. 이제 여러 가지 품종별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어, 앞에 이제 이름표 다 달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관리를 합니다.
아, 여기는 이제 제가 또 이제 호박 보면은 가지, 그 다음에 여기 수박, 그리고 긴 호박 있죠. 긴 호박을 얘가 제일 너무 빨리 올라와 가지고 빨리 빼내야 되는데 다른 게 하나도 안 올라와서 조금 버텼더니 긴 호박이 너무 쑥 자라서 웃자라요. 여기 보면 큰 호박은 아직 어, 딱 자기한테 맞게 자라 나왔잖아요. 근데 이 긴 호박만, 수박은 <laughs> 두 개밖에 안 올라왔어요. 수박. 근데 이렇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한번 실험을 처음으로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갈 거는 따로 이제 뒤에 다시 이제 파종을 해야 되니까, 아, 이게 얼마나 빨리 올라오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얘네들은 조금 늦게 올라온 애들이고요. 이, 삼 일 늦, 늦은 애들. 이게 각자 온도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 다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이제 보는 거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물 온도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이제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나머지는 그냥 구경하세요.